오늘도 말씀 앞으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127강 45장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실 것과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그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시는 일들을 말씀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 45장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으로 데리고 가셨습니다. 우상숭배의 신전이 있는 곳이고 그리고 로마의 큰 건물들이 있는 곳입니다. 유대인들이 별로 없죠. 이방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고 우상숭배가 성행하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질문하셨습니다. 세상의 위대한 건물과 사람들 앞에서 초라한 옷차림의 예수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질문하신 것이죠. 세상의 모든 것에 비하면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이기도 하죠. 예수님께서 베드로 칭찬해 주셨고 천국 열쇠 주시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하나님께서 신앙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천국 열쇠로서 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그 사명을 전하는 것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비로소 예수님의 앞으로 고난받으심과 그리고 돌아가심에 대하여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러한 이야기를 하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난받으실 것이고 그리고 돌아가실 것을 이야기했을 때 베드로는 아주 대들듯이 예수님께 반대를 했죠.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결코 이런 일이 주님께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아주 호되게 베드로를 야단을 치셨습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의 사명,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야만 모든 죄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사단은 그 일을 하지 못하게 노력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사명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고 사단이 노력했는데 베드로가 예수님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으니 사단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결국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호통을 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이 고난과 괴로움의 길이라는 사실을 베드로에게 이야기해주고 제자들에게 가르치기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나중에는 이 모든 내용을 깨닫고 베드로전서 4장 12절 13절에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고난의 축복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모든 말씀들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127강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에 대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절대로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베드로가 이야기했죠. 혼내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과 같은 그 길을 너희들도 따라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여러 차례 살펴보았는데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왔던 이유 가운데 이익을 추구하고자 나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5,000명을 먹이셨을 때도요. 뭐 좀 얻어먹을까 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왔던 사람들 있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고자 예수님을 이용하려고 했던 사람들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야 할 길이 그러한 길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야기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습니다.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나를 믿는다는 것, 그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것이다.
십자가는 가장 잔인하고 굴욕적인 사형기구였습니다. 가장 흉악한 죄인은 사형 장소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야 했습니다. 대부분의 죄수들은 모욕을 받으면서 끝까지 저항하다가 마침내 마지막에 십자가가 그들에게 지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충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을 위해 치욕을 참고 죽기까지 그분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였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품성을 통해서 우리가 다 살아가는 그 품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 품성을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그것을 십자가를 진다라는 의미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잃어버린 상태에 있는 동안에는 하늘을 계실 만한 곳으로 여기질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원래 하늘에 계시던 분 아닙니까? 그런데 인간이 죄로 인하여 잃어버린 바 된 그 상태에 있을 때는 예수님께서 저 하늘을, 편안한 그 하늘을 계실 만한 곳으로 여기질 않으셨다고요. 예수님께서는 비난과 모욕의 생애를 그리고 치욕의 죽음을 당하기 위해 하늘을 떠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왜요? 잃어버린 상태에 있는 우리를 다시 되찾기 위해서. 값을 헤아릴 수 없는 하늘 보화로 부유하던 그분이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머리 누울 곳이 없었으니까요. 먹을 것도 없었으니까요. 입을 옷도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가난하게 되신 것은 자기 자신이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도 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야 되겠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말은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라는 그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나는 그래서 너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이다. 그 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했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하늘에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처럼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사슬의 한 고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처럼 그 사슬의 한 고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과 함께 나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말은 말이죠. 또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다. 이런 말 우리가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다. 우리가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다는 것은 우리의 품성을 통해 예수님을 세상에 나타낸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품성을 가지고 있나요? 어떻게 여러분은 자신의 품성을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살고 있습니까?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다는 말은 품성을 통해 예수님을 세상에 나타낸다는 말인데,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자기 희생, 동정, 그리고 사랑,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것, 그것이 곧 자신을 하나님께 바쳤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첫 번째, 품성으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을 말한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의미를 살펴보죠. 십자가를 진다는 뜻은 무엇일까? 마태복음 16장 25절 26절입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네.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두 번째로 이기심을 제거한다는 말입니다. 이기심. 이기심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의 어떤 기관도 자신만을 위해 활동하는 것이 없습니다. 자연의 그 어떤 것도 자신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없습니다. 심장이 피를 자기만 가지고 있지 않죠. 끊임없이 펌프질을 하면서 몸의 모든 곳에 보내줍니다. 심장이 피를 몸의 모든 곳에 보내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죠. 아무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흐르고 내어주고 나눠주지 않으면 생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이 끌어안고 살려고 노력한다면 그것은 생명이 아니고 죽음을 의미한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런 모든 이야기를 들을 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지금 예수님을 통해 나라를 세우고 그 나라의 높은 자리 한 자리를 차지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던 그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마태복음 16장 27절 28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 현재의 가난과 치욕을 넘어서서 또 세상의 찬란한 그 영광보다도 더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과 하늘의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임하시는 장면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또 어떤 부분은 받아들일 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다는 이런 말들은 사실은 받아들일 수도 없는 일이죠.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 땅에 새로운 왕국을 세우실 분이 비참하게 돌아가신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영광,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시겠다고 하신 그 영광은 너무나 멀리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들은 그 멀리 있는 것들을 볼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었어요. 그저 눈앞에 가까운 것에 그들의 시선은 집중돼 있었습니다. 그저 이 나라에 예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 예수님께서 큰 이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 거기에 그들의 초점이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혼란스러웠고 점점 더 의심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새로운 왕국을 세우지 못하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집도 없는 방랑자의 생애를 살다가 치욕을 받고 마침내 죽음을 당하시는 일이 과연 일어나게 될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능력이 있는 분인데 왜 자신이 말한 그런 고난과 치욕을 당하셔야 하는가? 그걸 다 물리칠 수 있잖아요. 능력이 있으신 분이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다면 어떻게 그분의 나라를 세울 수 있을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마음속에 의심과 혼란 속에 며칠 동안을 그곳에서 보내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향해 돌아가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하여 비로소 가르치시기를 시작했다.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를 진다는 말이 품성으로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이고 이기심을 제거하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속에 그 말을 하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러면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가? 품성으로 예수를 증거하고 이기심을 제거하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살아간 예수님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로 우리 모두 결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고 예수의 전생애를 바치고 살기로 결심하면서 주님 말씀하신 대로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그 동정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을 우리의 품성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드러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